2025년 을사년 11월 정해월, 답답한 운세, 11월 시원하게 뚫리는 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해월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막혔던 물길이 터지는 달입니다. 그동안 아무리 애를 써도 무언가 막혀서 답답했던 분들 많으셨죠. 노력은 했는데 결실은 멀고 기회는 눈앞에서 스쳐가고 마음은 타들어가는데 세상은 가만히 있는 듯한 시기. 그게 바로 을사년 전반의 기운이었습니다. 을사년은 불의 해, 불은 추진력과 결단, 그리고 열정의 상징이죠. 하지만 불이 너무 강하면 물길을 말려버리고 기운을 고립시킵니다. 그래서 2025년 상반기와 여름까지의 흐름은 끓지만 흐르지 못한 운이었어요. 그런데 11월 정해월이 시작되면서 이 기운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정해는 불과 물이 공존하는 달입니다. 정은 조용히 타오르는 불기운이고 해는 깊은 바다의 물기운이죠. 즉, 불과 물이 서로를 완성시키는 시기, 증발하던 기운이 이제 흐름으로 바뀌는 시점이 온 겁니다. 그동안은 타올랐던 기운이 사방으로 흩어졌다면 이제는 그 열이 응집되어 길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정해월의 진짜 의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막힘이란 건 사실 단순히 일이 안 풀리는 게 아닙니다. 그건 운의 방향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길이 없어서 막히는 게 아니라 아직 길이 형성 중이라서 움직이지 못했던 거죠. 하지만 정해월은 그 길을 만들어줍니다. 불의 해을사년에 물의 달정해월이 들어오면 뜨거웠던 에너지가 형태를 잡고 멈춰있던 흐름이 움직임으로 바뀝니다. 쉽게 말하자면 운이 형체를 갖기 시작한다는 뜻이에요. 이달의 에너지를 조금 더 풀어볼까요? 정해월의 해수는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그건 깊은 바다의 물이에요. 즉, 표면에서 보이지 않던 기운, 내면 깊숙이 쌓여있던 가능성과 감정이 한꺼번에 솟구치는 시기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시기엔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거나 평소엔 차분하던 사람도 갑자기 움직이고 싶다, 변화하고 싶다는 충동을 느낍니다. 그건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운의 파동이 움직이기 시작한 신호예요. 이 물은 단순히 고여있는 웅덩이가 아니라 막혔던 길을 밀고 나가는 물살이에요. 그래서 이달에는 기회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합니다. 그동안 닫혀있던 문이 열리고 멈춰있던 일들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흐름은 단순히 외부의 운이 바뀌는 게 아니라 내면의 인식이 바뀌는 데서부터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2025년 을사년의 전반은 의지의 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순응의 달이죠. 억지로 밀던 것을 놓는 순간 운이 스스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움직이지 않아도 움직임이 나를 이끈다. 이게 정해월의 핵심 흐름이에요.
이 달의 흐름을 인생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건 단순한 한 달의 변화가 아닙니다. 인생의 물줄기가 바뀌는 시점이에요. 운이란 건 흙처럼 쌓여서 단단해지는 게 아니라 물처럼 흘러가며 방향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지금까지 흘러내리던 물이 이제 방향을 틀기 시작한 겁니다. 즉, 계속 흘러내리던 인생의 물줄기가 이제부터는 상승의 방향으로 바뀐다 는 흐름이 생기는 때입니다. 그동안 내리막 같던 분들에게는 이달이 반전의 시작점이 되고 이미 오르막에 있던 분들에겐 속도가 붙는 시기가 됩니다. 정해월의 또 다른 특징은 정리와 순환의 시작이에요. 그동안 묵은 인연, 쌓인 감정, 끝내지 못한 일들, 이 모든 것이 흐름을 방해하던 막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달엔 이상하게 그런 것들을 정리하고 싶다는 마음이 듭니다. 연락이 끊긴 사람에게 문득 연락을 하게 된다든가 포기했던 일을 다시 꺼내보게 된다든가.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물의 기운이 정화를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즉, 새로운 물길이 열리기 전에 묵은 찌꺼기를 씻어내는 시기. 그 과정이 바로 정해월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헤어짐과 시작이 공존합니다. 무언가 끝나지만 동시에 다른 것이 열리죠. 눈앞의 일만 보면 불안할 수 있지만 조금 멀리 보면 그건 운의 교체 과정입니다. 불기운의 해와 물기운의 달이 만날 때 그 충돌 속에서 운의 변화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인생의 대전환점이에요. 사람의 운이 바뀌는 시점은 항상 불과 물이 만나는 순간입니다. 뜨겁던 마음이 식고 식었던 마음이 다시 데워질 때 그때 인생의 새로운 방향이 잡힙니다. 즉, 이달은 열정과 감정, 이성과 감성이 조화를 이루는 달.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균형의 시기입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이렇게 느낀다면 이건 바로 정해월의 흐름이 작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갑자기 예전의 노력이 떠오른다. 이제는 정말 방향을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누군가의 말이 이상하게 크게 와닿는다. 이런 느낌이 드는 순간 그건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운의 바람이 당신의 마음을 건드린 거예요. 정해월은 그런 달입니다. 감정이 운의 방향을 알려주고 마음이 흐르는 곳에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2025년의 끝자락, 그리고 2026년 병오년으로 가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정해월은 운의 브릿지, 즉 다리 역할을 합니다. 불의 해와 불의 해 사이, 그 사이에서 잠시 등장한 물의 다리. 우리의 운을 식히고 다듬고 정리해주는 거죠. 이 달을 잘 보내는 사람은 2026년의 흐름을 훨씬 부드럽게 맞이합니다. 반대로 이 달을 놓치면 운의 리듬이 다시 꼬이기 시작하죠. 즉, 정해월은 운을 재정비하는 달입니다. 그리고 이 달을 통해 자신의 인생 방향을 리셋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뚫림의 주인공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물어야겠죠. 누가 이 흐름의 중심에 서게 될까? 누구의 막힌 운이 가장 먼저 터질까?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답답했던 운세가 시원하게 뚫리는 띠를 함께 보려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한 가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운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건 이미 여러분 안에서 자라나고 있었던 겁니다. 단지 지금 그 문이 열리고 있을 뿐이죠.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조차 당신의 인생은 이미 흐름으로 이동 중입니다. 그러니 내가 왜 아직 안 풀리지? 왜 나는 예외일까? 그런 생각 대신 이제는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 내 물길이 열리고 있구나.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기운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자, 이제 준비되셨나요? 2025년 을사년 11월 정해월, 막혔던 운의 물길이 시원하게 터지는 시기. 지금부터 답답했던 흐름이 뚫리는 띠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3위, 원숭이띠. 원숭이띠 여러분, 정해월의 기운은 바로 막힘 해소입니다. 그동안의 흐름을 되돌아보면 아이디어는 좋았지만 실행에 옮기려 하면 늘 무언가 방해가 있었을 거예요. 누군가의 반대, 예산 부족 혹은 일정의 꼬임처럼 당신의 추진력을 막는 요소가 곳곳에 숨어 있었죠. 하지만 11월, 이 정해월이 시작되면서 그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원숭이띠의 천간과 정해월의 해수 기운은 지혜와 기회가 만나는 시기입니다. 즉, 머릿속에 있던 생각이 현실로 연결되는 시점이에요. 그동안 쌓아온 구상, 아이디어, 준비했던 계획이 이제 작동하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특히 직장과 사업에서는 결정의 타이밍이 다가옵니다. 그동안 보류되었던 프로젝트, 미뤄졌던 계약 혹은 답이 없던 일들이 갑자기 진전됩니다. 정해월의 물기운이 금기운을 윤활시켜 당신의 지혜가 빛을 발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재물운 또한 흐름이 탁 트입니다. 그동안 돈이 돌지 않았던 원숭이띠에게 11월은 순환의 시작점입니다. 들어올 돈이 늦어지던 흐름이 풀리고 지출이 줄어드는 대신 수입이 생기죠. 특히 11월 중순 이후엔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길 가능성도 큽니다. 예를 들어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온다든지 지인 소개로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인연운에서도 반가운 변화가 있습니다. 그동안 도움을 주던 사람은 떠나고 도움이 필요할 때 곁에 아무도 없던 시기가 있었죠. 하지만 이번 달에는 뜻밖의 연결이 생깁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사람, 우연히 재회한 인연이 당신의 운의 매개자가 되어줄 겁니다. 정해월의 물기운은 소통과 유연성을 의미합니다. 즉, 원숭이띠가 자신의 생각을 부드럽게 표현하면 그 말이 그대로 기회가 되어 돌아오는 시기예요. 말 한마디, 메시지 하나가 인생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결국 11월의 원숭이띠는 흐르기 시작하는 운의 첫 주자입니다. 막혀있던 문이 열리고 그동안의 지체가 오히려 타이밍 조정이었음을 깨닫게 되죠. 이달의 키워드는 단 하나입니다. 지금 실행하라. 생각만 하던 일을 행동으로 옮기면 세상이 바로 응답합니다. 2위, 말띠. 이제 2위, 말띠입니다. 이 띠는 지난 몇 달 동안 정말 외로운 싸움을 해왔을 겁니다. 같이 달릴 사람이 없었고 도와주는 사람도 적었죠. 심지어 가까운 사람에게도 오해를 받거나 믿었던 관계에서 실망한 경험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11월 정해월의 해수 기운은 이 모든 단절의 기운을 녹여줍니다. 물이 흘러야 길이 생기듯 말띠에게 이번 달은 길이 열리는 달이에요. 말띠는 본래 불의 동물입니다. 속도가 빠르고 감정도 뜨겁죠. 하지만 불은 타오르기만 하면 길을 잃습니다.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 불을 흐름 속에 넣어줍니다. 즉, 그동안 독주하던 에너지가 이제 사람을 통해 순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운의 회복, 이게 바로 말띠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이달에는 끊어졌던 연락이 다시 이어지고 오해가 풀리며 새로운 인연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마음을 닫고 있었다면 이번 달엔 용서와 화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죠. 특히 직장인 말띠라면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전환이 옵니다. 그동안 당신을 몰라줬던 사람이 당신의 진심을 인정하게 되고 평가가 바뀝니다. 즉, 사람을 통해 기회가 열리는 달이에요. 재물운 또한 사람을 통해 들어옵니다. 직접적인 돈보다는 관계 속에서 열리는 재물의 문이죠. 소개, 협력, 공동사업, 이런 연결을 통해 새로운 수익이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따라서 이번 달엔 혼자보다 함께할 때 일이 풀린다. 이게 말띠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정해월은 기운의 균형을 가져옵니다. 그동안 너무 빠르게 달려와서 정작 본인의 감정을 돌보지 못했던 말띠에게 이번 달은 마음의 숨통을 틔워주는 시기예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다시 에너지를 충전하고 이제는 따뜻한 유대가 당신의 행운을 만들어줍니다. 결국 11월의 말띠는 닫혔던 문이 열리고 혼자였던 길에 동행이 생기는 달입니다. 기회의 문은 사람의 얼굴을 하고 찾아옵니다. 이번 달엔 그 얼굴을 잘 보세요. 당신의 인생 흐름이 그 인연 속에서 달라집니다. 1위, 닭띠. 드디어 1위, 닭띠입니다. 이 띠는 정말 오랜 시간 열심히 해도 안 되는 시기를 견뎌왔습니다. 노력은 많았지만 결실은 적었고 타이밍이 어긋나거나 주변의 인정이 더뎠던 흐름이었죠. 하지만 이제 정해월의 물기운이 닭띠의 금기운을 정화시킵니다. 그 말은 곧 막혔던 하늘이 열린다는 뜻이에요. 닭띠는 본래 금의 기운을 지닌 띠입니다.
금은 단단하고 빛나지만 불이 너무 강하면 녹아내리고 물이 너무 적으면 녹슬죠. 그동안의 을사년 불기운은 닭띠에게 너무 뜨거웠습니다. 정신없이 바쁜데 성과는 없는 시기, 그게 바로 올해 대부분의 닭띠였어요. 하지만 11월 이 해수의 달이 들어오면서 그 기운이 완전히 뒤집힙니다. 불로 달궈진 금속이 물로 식으면서 그 진짜 빛을 드러내는 시기. 즉, 그동안 쌓인 피로와 방해가 사라지고 운의 기류가 상승으로 바뀝니다. 재물운은 폭발적으로 회복됩니다. 그동안 정체되던 사업, 묶여있던 금전, 지연되던 수익이 한꺼번에 풀리는 시기예요. 특히 11월 중순부터 말까지 계약, 투자, 거래, 부동산 관련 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제 시작해도 늦지 않다. 이 말이 닭띠에게 딱 맞는 조언입니다. 기회운도 열립니다. 그동안 외면당하던 제안이 다시 돌아오고 멈췄던 프로젝트가 재개됩니다. 정해월의 흐름이 닭띠에게는 명예회복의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즉, 드디어 당신의 능력이 세상에 인정받기 시작하는 거죠. 인연운도 긍정적입니다. 그동안 소통이 어려웠던 사람과도 대화가 자연스럽게 풀리며 누군가의 진심 어린 조언이 당신에게 결정적인 방향을 제시할 겁니다. 이건 단순한 인간관계가 아니라 귀인의 손길이에요. 그 손이 바로 당신의 길을 열어줄 겁니다. 닭띠에게 11월은 운명의 하늘이 다시 열린 달입니다. 그동안의 답답함은 모두 시기 조율이었습니다. 이제 그 기다림의 끝에서 당신은 하늘의 빛을 보게 될 거예요. 정리하자면 이번 2025년 을사년 11월 정해월은 그동안 막혀있던 운의 물줄기가 새롭게 흘러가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한동안 멈춰있던 일들, 이유 없이 꼬이고 막히던 관계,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던 일들이 이제는 흐름이라는 이름으로 당신 쪽으로 돌아옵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트이는 시기가 아닙니다. 정해월의 수기운이 그동안 멈춤 속에 갇혀있던 운을 본격적으로 흐름으로 바꿔주는 달입니다. 먼저 원숭이띠, 그동안 생각은 많은데 일이 따라주지 않아 답답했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아이디어는 있었지만 현실의 벽에 막혀 내가 괜히 이 길을 택했나? 고민했던 분들, 이제 그 생각이 현실로 이어질 때입니다. 정해월의 흐름은 지혜의 물줄기입니다. 지식, 통찰, 계획, 직관이 실제로 연결되는 시기죠. 원숭이띠에게 이 달은 머리에서 마음으로, 마음에서 행동으로 이어지는 생각 실현의 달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엔 당신의 생각이 곧 기회가 되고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큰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밀어붙이는 것. 당신이 머리로만 고민했던 그 일이 이제는 현실의 무대 위로 올라오게 될 겁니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정해월의 수기운은 끊겼던 인연을 이어주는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의 말띠는 사람 속에서 길을 찾는 운을 가집니다. 그동안 연락이 뜸했던 사람 혹은 관계가 멀어진 인연에게서 뜻밖의 소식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기회, 돈, 도움, 그리고 성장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이 운이다. 이번 달 말띠에게는 이 한 문장이 그대로 현실이 됩니다. 기회는 낯선 사람의 손에서 오지 않습니다. 이미 당신 곁에 있었지만 당신이 놓쳤던 인연, 그 안에서 길이 열립니다. 정해월은 관계의 물이 다시 흐르는 달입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오해가 풀리고 끊겼던 대화가 이어지고 한 번은 등을 돌렸던 사람에게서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건 흐름의 변화입니다. 물은 돌을 만나도 길을 냅니다. 그리고 그 물의 성질을 이번 달 말띠가 그대로 담게 됩니다. 그리고 닭띠. 정해월의 주인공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닫혔던 하늘이 열리고 운의 상승이 시작되는 달. 그 표현이 정확히 닭띠에게 들어맞습니다. 닭띠는 그동안 정말 오래 참아왔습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안 따라와서 마음이 지치기도 했죠. 하지만 그것은 멈춤의 운이 아니라 저장의 운이었습니다. 하늘은 닭띠의 기운을 한순간에 터뜨리기 위해 조용히 쌓아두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물이 터집니다. 재물운, 명예운, 인연운, 귀인운. 모든 물줄기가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마치 가뭄 끝에 폭우처럼 마른 대지에 생명이 피어나는 것처럼 닭띠의 운이 살아납니다. 이번 달은 움직이는 만큼 길이 열리는 달입니다. 멈춰 있지 마세요. 하늘이 문을 열었을 때 그 문 안으로 들어가는 건 결국 움직이는 자입니다. 이 세 띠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멈춤의 끝, 그리고 흐름의 시작. 그동안의 지체, 정체, 답답함. 그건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이 느꼈던 답답함은 바로 운이 채워지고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운의 세계에서는 모든 멈춤은 준비의 기간입니다. 하늘이 움직이지 않는 이유는 아직 당신이 받을 그릇을 다 채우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러니 그동안의 무거운 시간조차 당신의 운명에는 필요한 저장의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그 물이 터집니다. 정해월의 물줄기가 본격적으로 흐르면서 당신이 그동안 붙잡지 못했던 기회들이 하나둘 현실로 쏟아집니다. 기적이란 사실 오래 기다린 사람에게 찾아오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기다림이 끝나려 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오래 참았던 당신, 누구보다 조용히 버텨왔던 당신에게 세상은 이제 흐름을 돌려줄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혹시도 요즘 따라 답답함을 느끼셨나요? 아무리 해도 변화가 없고 마음속 불안만 커졌던 시기였나요? 그렇다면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운은 멈추지 않는다. 단지 잠시 고여있을 뿐이다. 정해월의 기운은 그 고여있던 물을 깨우는 달입니다. 흐름이 시작되면 멈춰있던 모든 게 동시에 움직입니다. 작은 일이 연쇄적으로 이어지고 잊었던 인연이 다시 찾아오며 포기했던 꿈이 다른 형태로 눈앞에 나타납니다. 그 모든 움직임이 바로 당신의 물길입니다. 그리고 그 물길은 지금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당신 쪽으로 흘러오고 있습니다. 믿으세요. 당신이 한 번만 더 믿는다면 그 물줄기는 이제 폭포처럼 쏟아질 겁니다. 기회는 한 번의 믿음 위에 피어납니다. 누군가는 거기서 멈추고 누군가는 거기서 인생을 바꿉니다. 그 차이는 단지 끝까지 믿었느냐입니다. 정해월은 당신이 믿음을 행동으로 바꿀 때 하늘이 문을 여는 시기입니다. 그러니 이달엔 두려워하지 말고 움직이세요. 작은 변화라도 좋습니다. 전화 한 통, 새로운 시도, 잠시 미뤄뒀던 계획. 그 어떤 것도 흐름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기운이 움직이면 세상도 따라 움직입니다. 그게 바로 운의 원리입니다. 이제 하늘은 닫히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문을 두드릴 차례입니다. 바람은 이미 바뀌었고 물길은 당신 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이달의 기운을 믿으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제 흐름 속으로 들어간다. 나의 운은 멈추지 않는다. 그 말이 주문처럼 당신의 하루를 지탱할 겁니다. 그 주문 속에서 당신의 기회, 당신의 인연, 당신의 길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낼 겁니다. 2025년 을사년 11월 정해월, 운의 문이 열리고 막혀있던 흐름이 움직이기 시작한 이달. 당신의 인생에도 그 시원한 바람이 스며들길 바랍니다. 그 바람은 단순한 행운이 아닙니다. 당신이 흘려보낸 모든 시간의 보답이며 당신이 견딘 모든 날들의 선물입니다. 하늘은 이제 당신에게 그 답을 보여줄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러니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당신의 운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흐름 위에서 당신이 바라던 길이 이제 현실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의 흐름이 깨어나는 달, 정해월. 모든 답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